손실이 두려운 거예요. 그냥 지금 형님들이 지금 두려워하고 있는 이유는 손실, 손절이 두려운 거야. 뭐가 두렵습니까? 이거 말고 또 두려운 게 있나요? 뭐가 두려우십니까? 첫날에 올렸던 애들이 조금 조금씩 회복하네요. 그죠? 이게 왜 그런지 아십니까? 형님들이 매매를 지금 잘 안 하고 있잖아요. 제가 매매를 잘 안 시키고 있고. 지금 매매에 대한 두려움이 있어요. 지금 형님들이 두려움. 형님들 분명히 본인은 알고 있을 거야. 두려움이 있어. 매매를 하야, 해야 된다는 두려움이. 안 하다가 하려니까 이런 것도 있을 거고, 무조건 사면은 수익이어야 돼. 왜 장이 좋으니까 이런 것도 분명히 있을 거고, 어, 매매를 안 하다가 하니까 이게 형님들이 아마 지금 익숙치 않을 거예요. 그리고 대부분 물려 계신 분들이 많죠. 어, 이런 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해. 이게 계속 해야 돼요. 매매는 형님들 해야 느는 거야. 매매 안 하면 안 늘어요. 이게 뭔 얘기냐면 무다이가 아무리 형님들한테 차트 분석을 해주고 흐름 얘기해주고 공부시켜주고 하더라도 형님들 머리 안에는 분명히 들어갔다라고 착각합니다. 그죠? 착각을 해요. 결국은 이걸 사용 안 하면 나중에 형님들이 사용하려고 했을 때 기억이 안 나요. 알아. 머리로는 아는데 막상 하려면 기억이 안 나. 그 대신 형님들이 제가 막, 어, 막 공부 가르쳐주고 차트 가르쳐주고 막 이렇게 하잖아요. 인지는 해, 그때는. 어. 근데 매매를 안 하니까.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다 까먹어요. 그 작은 시도라도 자꾸 해보라고 하는 이유가 그겁니다. 매매는 해봐야 돼요. 할수록 느는 거야, 그냥. 할수록. 누가 가르쳐 주거나 누가 알려주면 그거 가지고 해보는 거고. 어. 그 안에서 많이 해보면 이제 심리가 있죠. 심리가, 내 심리가 어떤지 본인이 알아요. 이거는 굳이 얘기 안, 하- 제가 얘기하지 않더라도 지금 내 심리가 상태가 어떤지를 형님들이 제일 잘 알아. 나는 지금 홀딩을 못하네. 어, 나는 지금 손절을 못하네. 막 이런 거 있죠. 음, 나는 익절을 못하겠어. 더 갈 것 같아서. 막 이런 게 있어. 본인이 알아요. 지금 내 심리가 어떤지 매매를 하다 보면. 그죠? 이 안에서 형님들이 지금 두려움이 계속 생기는 거야. 이러지도 저러지도 아무것도 못하는 거야. 그 대신 위험할 때는 시드를 좀 줄이세요. 무다가 위험하다고 하거나 어, 좀 기다리라고 할 때 그럴 때 있죠. 그럴 때는 매매를 시드를 줄이든, 뭐 지금도 많이 줄여서 하시겠지만 매매 횟수를 줄이든, 그러면 진짜 위험한 상황이 안 오면 thank you인 거고, 오게 됐을 때는 진짜 말도 안 되게 어, 득을 많이 보실 겁니다.
위험한 상황에서 손절 많이 나가는 요런 자리들 있죠. 그런 자리 같은 경우는 무당이가 틀렸더라도 안 먹었, 아, 뭐 그때 당시 형님들이 매매를 했으면 먹었을 텐데 더 벌었을 텐데 라고 했더라도 조심해야 되는 자리는 조심하다 보면 그게 나중에는 도움이 많이 돼요. 한 번에, 그러니까 그런 거야. 알트가 최근에 이 고점 보고 사월 달부터 엄청 떨어졌죠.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많게는 오십 퍼센트까지 떨어졌잖아. 아, 이런 거 같은 걸 피할 수 있어. 피했으니까 지금 대응할 수 있는 거예요. 지금 피했, 피했으니까 수익을 낼 수 있는 거고. 그죠? 매매를 할 수 있는 거고. 못 피했으면 못 한다 그랬잖아요. 여기에 물려있는 분들은 지금 손가락 빨고 있어. 내가 회복만 되면, 여기 와서 회복되잖아? 회복만 되면 본전에 나와서 나도 단타 칠 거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있잖아. 있어. 생각보다 많을걸? 근데 이분들은 이분들인데 여기 분들도 똑같아요. 여기 분들은 내가 회복 본전 회복만 되면 이번에는 무당이 말 잘 들을 거야. 이렇게 하시는 분 또 있잖아. 근데 여기 생각보다 멀어요. 열 배 올라가야 돼요. 이렇게 돼요. 이렇게 돼. 결국은 말 안 들으면 어 위험하다 뭐하다 말 안 들으면 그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기회를 계속 놓치는 거예요. 기회를. 대응할 수 있는 기회를 계속 놓치잖아. 주말 동안에 무당님 말씀 따라해서 한 달 용돈 벌었다고. 아, 축하드립니다. 어, 뭐 매매가 끝나지 않죠. 끝나지 않습니다. 지금은 더 해도 되는가 하면 안 되는가, 그거를 이제 또 판단해야 돼요. 근데 아직까지는 그렇진 않아. 중요한 건 비트겠죠. 비트 방향성이 알트 방향성을 좀 더 만들어줄 확률이 높으니까 그걸 체크해야 됩니다. 어디가 위험한 자리인가 아닌가 등등등. 또 대응할 수 있는가, 아직 뭐 알트장이 끝인가, 조심해야 되는가, 막 이런 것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이제 그런 거를 이야기해 줄 거예요. 그런 거를.